안녕하십니까. 신약 원문 속독 9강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한글 개역성경을 펴놓으시고 따라오면서 그 뜻을 새기면 되겠습니다. 견줘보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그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속도는 이제 점점 이제 속도를 낼 거기 때문에 아직은 뭐 초보니까요. 자, 그럼 마태복음 2장 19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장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Τελευτησάντος δὲ τοῦ Ἡρόδου ἰδοὺ ἄγγελος Κυρίου κατ᾽ ὠνὰρ φαίνεται τῷ Ἰωσὴφ ἐν Αἰγύπτῳ. 이렇게 돼 있죠. 자, τελευτησάντες, 벌써 이게 제일 뒤에 ὥς라고 하는 꼬랑지가 온 거 보니까 명사계통 낱말 그랬죠? 은트가 있으니까 분사. 분사는 움직이는 형용사란 말이에요. 형용사는 뭐냐? 어떤 그 꼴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싸가 있는 거 보니까 단회적인 실제 사건이죠. 처음으로 비롯된 사실이에요. τελευτη, τελευτ가 이게 몸뚱아리예요. 뭐가 이제 끝났다. 어떤 시점 또는 어떤 일이 마감한 거죠. 그러니까 마감했단 말이에요. ἐντεῦθ, 그 당사자는 남자 한 명, 그렇죠? 그 남자가 처음으로 이제 끝마쳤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끝마친 이미 과거 사실을 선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사문장이 오면 무엇 하고 나서 그렇게 번역하면 돼요. 그런데, 그런데가 있는 거 보니까 앞에 18절이든 그 앞이든 그 대목에 연결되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대목이 어떤 면에 작은 결과, 작은 결과를 여기서 데라는 말이 힘을 주고 있죠. 자, 그 다음 그러면 누구냐? 그 사람이 있을 때 여기 τοῦ자가 있어요. 이거 τοῦ자가 있는 거 여기 싸 은트 플러스 ὥς가 바로 이것도 이격이고 이것도 이격이에요. 그래서 성수격 일치하니까 τελευτησάντος랑 τοῦ Ἡρόδου가 주어고 동사 관계예요. 이게 분사구문이잖아요. 그렇죠? 그 헤로데스가 끝마치고 났는데 ἰδοὺ, 이거 원래는 명령이죠. 너가 보아라. 처음으로 보라는 걸 말하죠. 근데 이게 뭐 구약의 히네자 같이 돼가지고 뭐 그렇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거죠. 보라 이런 말이죠. 네가 봐라 이거예요. 처음으로 봐라 이거죠. 꼬랑지가 긴 명령꼴이니까 네 몸소 스스로 네 손수 봐라 말이죠. 굉장히 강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ἄγγελος, 소식꾼이죠. 사람에게도 쓰이고 하늘의 영에게도 쓰이는 거예요. 소속은 우자니까 임자님에게 속한, 임자님의 그 부림꾼이 얼이죠. 얼. 부림얼이 카토나리 꿈을 따라서 꿈 아래로 φαίνεται 몸소 나타난다 또는 뭐 나타나진다. 근데 뭐 몸소 나타난다는 말도 되죠. 현재 꼬랑이 환하게 이제 선명하게 보인단 말이죠. 누구에게? τῷ, 그 남자에게. τῷ. τῷ가 누구죠? 다 ταῦ가 요세프에게. 이거는 이제 음역한 겁니다. 예? 구약에 있는 말을 이렇게 음역한 거예요. 자, 그 장소는 어느 곳 안에서 αἰγύπτῳ, αἰγύπτῳ, Αἰγύπτῳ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 ἐν 다음에 상격. 예. 이게 이제 아이라고 하는 게 이게 예, 이중 모음인데 한 개 소리 나니까 이게 에자가 되는 거예요. 에. 그 다음 이거 기역이 현대 어떤 날은 이게 지읒으로 지들 멋대로 바뀌죠. 예, 그러니까 αἰγύπτος, αἰγύπτος, 에, Αἰγύπτ, αἰγύπτος. 그러니까 Αἰγύπτ, Αἰγύπτ 여기 위자로 발음한다고 할 때 헬라 발음으로 말하죠. 그러니까 이게 I자로 하지 않고 그냥 에자로 그냥 발음 앞으로 점점 저도 바꾸어 가려고 합니다. 에요, 에, 에. 입술을 옆으로 쫙 벌리면서 낮게 안쪽에서 나는 에요. 맑은 소리죠. 속으로 우그러들이는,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에자 소리가 아니고 조금 더 입 안쪽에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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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아이. 굉장히 강한 소리 A는 어, 이에 해당하는 이거는 좀 안으로 들어간 소리가 있죠. 그렇죠? 에, 에, 에. 그래서 αἰγύπτ, αἰγύπτος, αἰγύπτος. 앞으로 이렇게 이중 모음들을 한 개의 모음 소리로 바꿔야 되겠어요. 누가 알아주든 말아주든. 자, 그 다음 2장 20절 보겠습니다. λέγων, 그 남자가 말한다. 여기 온자 그 남자는 ἄγγελος Κυρίου죠. 그렇죠? 주님, 임자님의 불임영, 불임영. 부리심꾼이 λέγω 말한다. 예, 이게 지금 현재 상태로 대해서 이제 쭉 말하고 있는 어떤 시간의 과정 또는 내용의 진행, 그것을 어느 만큼 생생히 보여주는 분사예요, 분사. 그럼 몸뚱아리는 동사죠. 그렇죠? 동사 몸뚱아리가 안 변했으니까 계속되는 거죠. ἐγερθεῖς, 특별한 과거 완료죠. 부정과거꼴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과거 완료예요. 몸서 아참 일어나게 된 후에, 일으켜진 후에, 일어나게 된 후에, 일어나게 되고 나서 παράλαβε 명령이잖아요. 예. 가까이 붙잡아라, 부여잡아라, 너가, 너가. 요 에자는 누구죠? 요세프 명령꼴이에요. 명령꼴. 예. 몸뚱아리는 바뀌었어요. λαμβάνω가 λάβ으로. 아직 이렇게 부여잡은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누구를 τὸ 이거 딱 하면 요거 그거를 그거 이게 오자가 중성이니까 주격 목적격 여기는 목적격이 되겠죠. 사격 το가 바로 παιδίον 그 꼬맹이를 또 καὶ 또 τὴν μητέρα 그 엄마를 누구 엄마 αὐτοῦ 주인이잖아요. αὐτοῦ가 누구를 그렇죠? 바로 이거 παιδίον. 그러니까 요거 αὐτοῦ는 중성이 되겠어요. 그리고 πορεύου 이건 현재 명령. 처음으로 딱 붙잡아가지고 원래 이게 deponente 동사니까 네가 몸서 쭉 가라. 예, 계속 가라는 거예요. 쭉. 목적지 어디 안으로? γῆν 땅, 이스라엘 땅 안으로 가라. τε θνη κασίν. 예. 대갈통이 두 개 나오고 몸뚱아리가 θνη, θνη가 죽는 거잖아요. 그렇죠? θνήσκω. 테가 이렇게 대가리 두 개 있으니까 현재 완료예요. 죽은 지 상당한 일정한 시간이 지난 걸 알 수 있겠죠. 현재 수가 그렇단 말이에요. 쭉 죽어와 있다. θνη 그 신 그가 죽어와 있, 참 그들이 κασίν 쭉 죽어와 있다. 왜냐하면 죽어 있기 때문이다. οἱ 그 남자들이 οἱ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κασίν이 이게 복수죠. 그렇죠? ζητοῦντες 여기 또 뒤에 s가 나오니까 명사형 복수 은트니까 분사 몸뚱아리 ζητοῦ는 안 변했으니까 현재 분사. 아, 그렇죠? 요 οἱ랑 s가 일치합니다. 쭉 찾고 있는 이들이 뭐를 찾죠? τὴν 그걸 요거 딱 떼니까 ταῦ가 바로 이게 푸시크죠. NN 일치하고 그 넋을 누구 넋? τοῦ 그거 그것의 넋 우가 이게 주체니까 παιδί 그 꼬맹이의 넋을 찾고 있는 중인 이들이 죽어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2장 21절 보겠습니다. ὁ 그 남자가 δὲ 그런데, 예, 요거 앞에 거랑 계속 연속해서 나가는 연결사예요. ἐγερθεὶς 일어나게 되고 나서, 그 남자가 일어나게 되고 나서. 근데 여기 없이고 ὁ ἐγερθεῖς는 그 일어나게 된 이가 뭐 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남자가 일어나게 나서 여기 θεῖς랑 ὁ가 일치해요. 성수격이 일치한단 말이죠. 근데 θεῖς니까 부정과거 특수한 과거 완료꼴 분사예요. 분사 θεῖς가 παρέλαβεν 여긴 예, 합성이니까 띄워놓고 또 동사 몸뚱아리냐 아니냐 딱 보니까 앞에 엡실론자가 있으니까 과거 몸뚱아리 바뀌었으니까 딱 한번 과거 완료. 부여잡았더라 그가 누구를 또 그 꼬맹이를 또 τὴν 그 엄마를. 여기 성수격이 일치하니까 묶는 거지. 앞에 있는 걸 이제 보통 관사라고 말하죠. αὐτοῦ 그 아이의 그 꼬마의 καὶ 그리고 ἦλθον 그가 왔다 갔다 어디 속으로 γῆν 이스라엘 땅 속으로. 2장 22절 ἀκούσας 이게 σας가 이게 딱 한번 과거 분사잖아요. 부정과거 분사 남성 단수예요. 그 남자가 들었단 말에 처음으로 듣고 나서 그런데 ὁ 그것이 뭔고 하니 ὅτι 그러니까 아르헬라오스가 이게 남성이죠. 그렇죠? 아르헬라오스가 βασιλεῦ 임금 노릇 한다. 어디 위에서 또는 뭐 무엇에 관련된 것에서 τῆς 그거 즉 Ἰουδαίας 이건 이격 일치니까 그 유다이아 위에 그 이게 이것도 다이라고 하지 말고 에자라고 읽으십시다. 이거는 이우 그렇죠? 이우대 이우대아 위에서 ἀντὶ 가라서 대신에 헤로데스 가라서 헤로데스가 누구죠? τοῦ πατρός 아버지 αὐτοῦ 바로 여기 말한 아르헬라오스 그의 아버지 헤로데스 가라서 ἐφοβήθη 몸뚱아리가 φοβε잖아요. 앞에 엡실론 시간 동사 과거 때니까 딱 한번 수동태 그가 두려워하게 되었다. 두려워졌다. 거기에 ἀπὸ 더하기 ἔλθ ἔλθ 애인자니까 불정사 딱 한번 불정사 그렇죠? 가 버리기 가버리는 것 가버리기 가버리는 것 기나 거자로 불정사 번역하면 되니까 가는 걸 두려워했더라. χρηματισθεὶς 예. 당부 당하고 나서 그렇죠? 경고 당하고 나서 θεῖς니까 그 남자의 누구죠?
요세프죠. 그렇죠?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 앞문장에 비해서 대자를 썼으니까 아래로 꿈 아래로 경고당하고 나서 아나 호레산 이건 이제 뭐 돌아간다는 거죠. 위쪽으로 해서 그가 돌아갔다. 다시 돌아갔다. 다시 고향으로 갔단 말이죠. 어디 속으로? 그것들 메레 그 부분들 그 지역이죠. τῆς Γαλιλαίας 그 갈릴 그 지역들 그 뭐 시골들 그런 얘기죠. 언저리들 안으로. 2장 23절 12분 지났는데 지금 19, 20, 21, 22 넉 절 했습니다. 한 절에 지금 선분했는데 καὶ 그리고 ἔλθον 여기 온자 역시 남자 하나죠. 가고 나서 오고 나서 ἔρχομαι가 밖에서 처음으로 간 곳이에요. καταόκησεν 그가 내리 집살이 했다. 정착했단 말이죠. 어디 속으로? πόλει 마을 도시 속으로. λέγ 말한다. ὦμεν πλάσσον 예, 현재 분사인데 긴 꼬랑지니까 능동형도 되고 수동형. 그러니까 말 되고 있는 나자레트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말되고 있는 마을 속으로. 그것은 어쨌든 πληρωθῇ 가득 채워지도록 처음으로 뭐가 τὸ 그것이 그게 뭔데 이야기 말 된 것. 예. 여기 θεν자가 중성 분사잖아요. 불정과거 수동태, 부정과거 수동태. 누굴 통해서? 그 알림꾼들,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게 뭔고 하니 ὅτι Ναζωραῖος, 나조레오스 그 나조렛 사람이라고 κληθήσεται 떼세타이 이건 미래 수동 그가 불려지리라. 자, 마태복음 3장 1절입니다. Ἐν 어디 안에서 시간과 공간 안에서 또한 그 정해진 시공 가운데서 벌어지는 사건을 ἐν자가 가리킵니다. 이건 뒤에는 이렇게 삼격 단수도 복수든 삼격 꼬랑지들이 온단 말이에요. 다 이거 한 통속으로 봐야 돼요. 그런데 이건 바로 2장의 사실과 연속된 뗄 수 없는 이어지는 관계된 것으로 서술하는 거예요. καὶ. 그런데 그러니까 앞에 거 밋밋하게 연결시키는 것이 반전되는 거죠. 같이 말하던 것의 본질을 더 강력하게 말하든 또는 뭐 반대 방법을 써서 더 어떤 한껏 고조를 시키든 그런 방식을 쓰는 겁니다. Ἐν 안에서 ταῖς 고고 고 여자들 몸뚱아리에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꼬랑지는 그 쓰임새 이러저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것들 안에서 그게 뭐죠? 날들. 그렇죠. 똑같이 성수격이 일치하니까 자, 요 날들이 어떤 날이죠? 저 날들, 예, 저것. 그 날들이 그 저것. 요 두 개를 묶어서 이거랑 관련해서 그 날들, 저것들 안에서 παρὰ 가까이 γίνεται 몸소 나타나더라. 요안네스가, 그 남자가 누구죠? βαπτιστής, S로 끝난 남성이죠. 예, 씻기는 일, 그렇죠? 씻김꾼이. κηρύσσων 온자니까 분사, 드러내 외치고 있는 중인 상태. 어디 안에서? 고 ἔρημο 황야 벌판 광야 그 유대아에 그 유대아에 있는 어떤 그 벌판 거친들 안에서. 3장 2절 καὶ 그리고 λέγ 말하면서 있는 상태. 여기 왜 절을 여기다가 잘라놓는지 모르겠습니다. 백해무익한데. 말하면서 여기는 드러내 외치면서 이런 상태. 또 이걸 그러니까 이걸 또라고 해야 되지. 말하면서 여기 지금 다다르게 되고 있는 지금 막 도착하고 있는 중이에요. 가까이 나타나고 있는 중이에요. 드러내 외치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서 다다르는 중이고 λέγ 말하면서 μετα 노 이거 마음이잖아요. 마음을 바꿔라 너희가 늘 바꾸라는 얘기예요. ἤγγικεν κακασκεν이니까 현재 완료 그죠? 쭉 가까워 있다. 가까이와 늘 가까워 있다. 왜냐하면 그 βασιλεία 그 나라가 자, 요 나라는 어디에 관련됐죠? 그것들에 관련되는데 그 ταῦ 타우가 뭐죠? 우라는 그 하늘들에 관련한 하늘들에게 속해 있는 그 나라. 이걸 그냥 하늘나라 뭐 천국 그런 묘미가 없어요. 그 나라인데 어디에 속해 있는 거냐? 어디에 관련돼 있는 그 하늘들, 그 하늘들. 자, 그 다음 3장 3절입니다. οὗτος 이 남자가 여기 ὀς가 남성 단수 주격이니까 οὗτο는 이것 하는 거죠. 그렇죠? 지시대명사. 이 남자가 왜냐하면 ἐστιν 이기 때문이다. 있기 때문이다. 그 남자로 어떤 남자로 왜 말된 처음으로 말된 남자로 누구 플러스 여기 인격이니까 누구 아래서 누구로 말미암아 누굴 헤로데스 아래서. 헤로데스는 누구죠? 그것에 속해 있는데 그게 뭔데? 알림꾼 선지자. λέγοντες 말한다. 바로 여기 Ἐσαΐασ가 지금 말하는 걸로 돼 있죠. φωνή 소리가 어떤 상태죠? 보 은트 플러스 ος 몸뚱아리랑 꼬랑새 은트는 분사라고 그랬죠. 이건 몸뚱아리 앞면에 있으니까 현재 미완료예요. 쭉 외치고 있는 중인 상태. 어디 안에서? 그 ἔρημο 그 거친들 안에서 무엇이라고? ἡ τοιμάσατε 명령해요.
싸테, 싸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과거가 또 직설법 같지만 앞에 엡실론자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건 ἑτοίμασ는 뭐냐면 준비하고 마련하는 것. 너희가 처음으로 마련해라. 이렇게 마련한 적이 없어. 뭐를? τὴν 고 여자를. 이게 ἐν이 여성 단수니까 고 여자. 바로 여기 ὁδός가 이게 ὠς로 끝났지만 남성이 아니고 여성이에요. ὁδός가 주격이 ὠς로 돼 있으니까 ὠς가 무조건 100% 남자는 아니고 몇 개는 약간은 남성입니다. 또 어떤 건 중성도 있어요. 주격이 나와 있는 걸 볼 때 길. 누구에 관련된 길이죠? 우자가 있으니까 임자님의 그 길을 ἑτοίμα 처음으로 마련해라. Εὐθείας 똑바로, 똑바로 만들어라 너희가 늘. τὰς 그 여자들을. 어떤 여자? τρίβους. 이것도 뭐 그냥 뭐 좀 길들이죠. 그분의 그 τρίβους 길들을. 여기 임자님의 ὁδός 그분의 τρίβους. 3장 4절. αὐτός 인칭 대명사이기 때문에 써요. 그분이야말로, 그이야말로. 그런데 또 여기 그런데가 있잖아요. 그가 즉 요한네스가, αὐτός는 대빵 셉니다. ὁ 요한네스를. εἶχεν 바로 이게 과거 동사인데 미완료꼴이에요. 과거 미완료. 이건 ἔχω에서 왔죠? 갖고 있는 중이었다. 뭐를? τὸ 그것을. 이미 주격은 안 되니까 사격. 그렇죠? ἔνδυμα 꽉 아주 속에 그다음에 뒤는 걸치는 거 아주 꽉 입는 거 뭐 옷이죠. 그의 어떤 잇, 뭐 속에 입는 것도 되고 겉에 꽉 끼는 것도 되고. 그의 이건 누구죠? 요한네스. 어디로부터? τρίχ 털에다 오니까 들, 털들. 누구? καμέλου 약대 소속의 약대에 관련된 그 털들로부터 어떤 만들어진 거니까 옷이죠. 옷, 속옷을 갖고 있었다. 또 ζώνη 이건 존내면 어떤 것 묶는 거 띈, 띠죠, 띠. 이렇게 졸라매는 거를. 그 다음에 δερματίνην 여기 N자 N자니까 똑같이 이게 한 덩어리 봐야 되겠죠. 이건 어떤 가죽으로 만든 περὶ 어느 주변 둘레 τὴν 그 여자 둘레인데 그 여자가 뭐죠? ὀσφὺν 허리 그의 즉 요한네스 허리 둘레 δή 그 여자가 물건이면 그것이 그런데 그 τροφή 먹을거리 αὐτοῦ 그의 먹을거리가 ἦν 있는 중이었다. 과거 미완료예요. 과거 언제부터 언제까지니까. ἀκρίδες 뭐예요? 메뚜기 또 μέλι 꿀. 어떤 꿀? ἀγρίον 밭 들판 꿀. 아주 그냥 토종 자연산이겠죠. 3장 5절 τότε 그것이 더구나 ἐκ 바깥으로, 여기 에가 있어서 과거 동사의 포류 온다 간다. 이건 긴 꼬랑지인데 deponent도 되고 그렇죠? 중간태로도 볼 수 있습니다. 나가 버리고 있는 중이었더라. 누구에게로? 그이에게로. 그이에게로. 누가? Ἱεροσολύμα가. 이걸 왜 예루살렘을 안 쓰고 히에로솔리마라고 썼는지. 또 누가? 모든 그 유대아, 모든 유대아가. καὶ 또 모든 ἡ περὶ χώρος 둘레 고을이, 어디에 속한 둘레 고을이죠? τοῦ Ἰορδάνου 그 야르덴에 속한, 그러니까 이 강 언저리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겠죠. 3장 6절. καὶ 그리고 ἐβαπτίζοντο 미완료 과거예요. 씻기고 있는 중이었다. οντ 플러스 오니까 그렇죠. οντο, οντο니까 복삼인칭. 계속해서 씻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οντο 누가? 오니까 오. 그가 ἐν τῷ Ἰορδάνῃ 그 야르덴 안에서. 여기 ὄντο 그들이 씻겨지고 있는, 이거 그 수동태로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의 아래서. ἐκ 바깥으로 ὅμως 같은 λόγῳ 말한다. μὲν 플러스 오이니까 분사, 몸뚱아리 안 변했으니까 현재 분사, 긴 꼬랑지니까 중간태도 되고 수동태도 되고. 몸소 같은 말을 바깥으로, 그러니까 털어놓고 있는, 털어놓으면서 뭐를? τὰς 여성 복수니까 그것들, 그게 뭐죠? ἁμαρτίας 빗나감 죄, αὐτοῦ 그들의 그 죄들을. 3장 7절. εἶδε 플러스 ον 그 남자 하나가 보고 나서. 그런데 πολλούς 많은 이들을, 많은 남자들을, 사내들을, τῷ 온자니까 복수인격이니까 소속, 그것에 ταῦ에 속한 많은 이들. ταῦ가 누구죠? Φαρισαίων과 Σαδδουκαίων 이런 자들. 근데 ἐρχομένους 그들이 몸소 오고 있는 중인 상태. 뭐에 대해서? ἐπὶ τὸ 그 βάπτισμα 그의, 즉 세례요한이죠. 그의 βάπτισμα 그 씻기 후에 εἶπεν 그가 말했더라. 여기 말한 건 요한네스죠. 그들에게, 그들은 Φαρισαίους, Σαδδουκαίους죠. 그렇죠? Γεννήματα, γεννήμα 새끼들, 아 ἐχιδνῶν 온자니까 있는 복수인격, 뱀들에게 속해 있는 이게 주어예요. 그렇죠? 새끼들아. τίς 누가 ὑπεδείξον 아래 이렇게 쫙 늘어놨더란 말이냐 너희에게. Φυγεῖν 토끼도록. 여기 φυγ 몸뚱아리가 바뀌면서 처음으로 이제 토끼도록. 어디로부터? τῆς 그것. 그게 뭔데요? μέλισσας 막 바야흐로 이루어진 바로 이 임박한 ὀργῆς 성냄 분노죠. 하나님 분노로부터 누가 내빼는 것을 ὑποδείκτημι 아래 이렇게 쫙 펼쳐 보였더냐. 3장 8절. Ποιήσατε 너희가 ποιεῖ 만들어라 해내라. 그러므로 καρπούς 열매들을 어떤 열매? ἀξίους 마땅한 합당한 열매들을. 주인이 누구예요? 그것에 관련한 이게 뭐죠? μετανοίας μετάνοια 마음 바꿈 마음 바꿈에 관한 합당한 열매들을. 3장 9절. Καὶ 그리고 μὴ μὴ 플러스 이렇게 가정법이 나오니까 금지가 되겠죠. 그렇죠? μὴ 그리고 δόξητε 너희가 생각하지 말아라. 이게 δόξητε기 때문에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용납하지 않는다. 못한다는 선언이에요. λέγ 말하기를 어디 안에서? 그 자신들 안에서 말하기를 πατέρα 아버지를 ἔχομεν 현재 동사잖아요. 가지고 있다 우리가. 그 πατέρα가 누구죠? 바로 그 남자를 ταῦ로. ταῦ가 누군데? 아브라함을. γάρ 내가 말하는데 왜냐하면 너희에게 말하는데 그게 뭔고 하니 δυναταὶ 그가 한다 할 수 있다. 그 하나님이 뭐로부터? 그것들부터 ταῦ 관사니까 그 돌들 어떤 돌들 τούτων 이 돌멩이들로부터 ἐγεῖραι 일어나게 하는 거. 이게 ραῖ가 뒤에 시그마 사이가 몸뚱아리 그때로 부드러운 소리 때문에 시그마 탈락돼서 그냥 사이 대신 아이 명령이면 명령. 사이니까 좀 긴 꼬랑지니까 중간태. 그렇죠? 예. 몸소 일어나도록 누구? τέκνα 꼬마동이 그 아브라함에게 꼬마동이 일어나게 하기를 그런 말이죠. 예, 우리 편의상 여기 이제 3장 9절까지만 이제 조금 이렇게 봤어요. 2장 우리가 19, 20, 21, 22, 23에다가 3장 9절에서 한 10대절, 아니, 예, 10대절 가까이 봤습니다. 27분, 한 절에 2분 정도니까 더 속도를 내야 되죠. 그렇죠? 한글 읽는 속도를 목표로 계속 복습을 잘 해보시고 읽기가 돼야 되고 해석은 하다 보면 그냥 다 이렇게 연결짓게 돼 있는 거예요. 오늘 3장 9절까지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